홍합 크기 손바닥만 하죠. 이걸 미끼로 쓸 거예요. 깨 잡고. 아! 아야! 와, 알 꽉 찬 거 봐. 아, 아, 알 꽉 찬 거 봐. 이런 홍합을 미끼로. 얘들아, 좋은 걸 넣어야지. 좋은 거. 잘 가라. 그 와중에 도망가고 있는 문어. 빠르게! 진짜 조용, 조용하죠, 동생은. 조용하고 깔끔하게 빨리 끝내고 쓰레기죠? 다 주워불자. 안녕 해줘. 안녕. 오늘 고등학교 때 친구 놀러 와가지고 같이 통발 한번 올려보려고 가요. 자, 가자. 왜 꽁꽁 싸맨 거요? 천천히. 물기 안 나오고 저쪽에서 계속 물기 보이니까 앵커랑 물기. 어, 일어나서 바지 다 젖는다.
어, 보이긴 해?
어? 쭉쭉 올려봐, 쭉쭉. 계속, 계속.
있잖아. 팔 저려.
어?
팔 저려.
뭐 이거 올리고?
다 왔어.
빨리, 뭐가 있을 거야?
내가 어떻게 알아? 보여야지.
올려. 뭐 있다.
뭐
홍합, 아, 뻥이네.
뭔데?
어, 쫄배기 같은 거밖에 없는 것 같아.
아니, 있다니까.
어, 야, 해삼 있다, 해삼. 나 해삼을 해보고 싶은 요리 있었거든.
뭐 있는데?
야, 잠깐만, 그만, 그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어. 내가 해삼으로 해보고 싶은 요리가 있었거든. 해삼튀김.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, 기다려.
맞아.
우와. 야, 해삼 몇 마리야? 세 마리다, 세 마리.
세 개, 세 개.
세 마리. 일단 이, 이 고기를 살려줘.
잡아?
와, 홍합 먹은 거 봐.
넘겨?
어, 바다로 살려줘. 잘 가라 해. 얘네도. 얘네 두 마리도.
솔종개 먼저 살려주고. 이거 홍합 같은 것도 나머지 다른 고기들 먹으라고.
넘겨?
어. 이 소라기들도 다 살아가라. 야, 해삼 왜 버려?
어, 왜? 아니야, 안 나와. 여기 있잖아.
아, 아니, 어, 어, 해삼 버린 줄 알았는데.
물렸잖아. 응?
어? 아, 죽어. 니가 잡은 거야. 흑삼 하나랑, 어, 얘 좀 검은잖아.
어, 흑삼인데? 아.
해삼. 오. 그리고 얘네는 살려두고, 얘네 해삼튀김 해 먹어야 돼. 그리고 미끼는 소라.
이번에?
소라를 내가 깨줄게.
어?
튀기니까. 껍질도 채로 넣을게요. 넣고, 넣고, 아!
어. 안녕하세요.
넣고, 이것들은 다시 받아주고, 그리고 얘를 다시 던져줘. 소라 네 개 넣고,
야, 이거 먼저?
어, 좋은 거 잡아오라고 던져.
멀리?
아니, 멀리 못 던져. 그 바닥.
뭐야?
줄 던져줘. 다 던져.
아, 던져?
어. 됐어. 누가 털었어.
우와, 이거 작은 거 아니야?
어. 자, 야, 잠깐만, 소라. 봐봐, 또 줄이 올라와 있어. 이렇게 누가 턴다니까? 아휴, 또 올리기 싫어져, 본다.
아, 힘들다. 힘들다, 힘들다.
바로 힘 빠지네, 또. 와, 깔끔하게 털어먹었구만. 오, 진짜.
어디에?
뭐야, 안 털었는데? 겁나 크지, 이거 통발.
어. 작은 게 진짜?
아니, 기다려, 보여줄게. 아, 이거 올렸는데 뭐가 없어서 다시 놔둔 거 같아. 아, 죽겠다. 나와봐. 아, 죽을 것 같아.
응? 홍합이 뭔데?
어?
우와.
어, 누가 그니까 뭐가 없으니까 다시 버린 것 같아.
아.
일로 와봐. 홍합. 다시 이건 버리고 얘네 살려줘. 얘 기형이야. 허리가 꺾였어. 보여?
불쌍해.
허리가 꺾였어. 살려줘.
여기서 던져?
응.
손 대봐. 이거 손, 손, 두 손 들고. 자리 너무 망생이.
아?
어. 그리고 여기도 소라를
여기서 깨서 넣을 거야?
깨서 넣어야지. 우리 오늘 대박 친 거야. 세상이 벌써 나오다니.
존나 커.
하나,
어떤 거야? 이거 다.
둘,
두 개가 해삼이고 하나는 흑삼인데.
셋,
맨 왼쪽 게 흑삼. 안 들어갔는데?
넷, 다섯, 여섯. 소라인 뭐가 들라나?
다시 이거 잡아오면 되지.
해삼? 해삼은 안 들었으면 좋겠어.
왜?
어? 그냥 딴 거 들었으면 좋겠어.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.
너만 안 좋아.
어? 아니야, 다 안 좋아해. 니들도 어차피 해산물 못 먹잖아.
잡히면 좋지. 맞아.
얘가 대박친다 이제 소라는. 와, 해삼 봐봐, 늘어나가지고 커진 거. 이제 이건 가서 해삼 튀김을 해 먹어볼게요. 손 들어도 안녕하고. 안녕. 흔들어. 얘, 얘, 얘 찍어, 얘 찍어줘라.
왜 날.
가자. 오늘은 통발로 잡은 해삼을, 오늘은 튀김을 해볼게요. 해삼을 가지고. 봐봐, 팔뚝만 해, 팔뚝만. 이건 해삼이고 얘는 흑삼. 좀 까맣다 해서 흑삼 같은데 둘 다 움직여. 쪼, 쪼그라들어라! 손질해볼게. 일단 입을 크니까 많이 날려도 되겠지? 입을 날려. 그리고 항문도 날려버려.
입이랑 항문이랑 어떻게 구별해?
입은 이게 좀 뭐 돌기 같은 거? 빨판 같은 게 있어요. 보이실라나? 빨판 같은 게 이게 원래 나와 있는데 봐봐. 얘, 얘는 지금 안 뗐을 때 봐봐. 빨판 같은 게 있잖아. 보이나?
보이지?
근데 얘는 없잖아.
음.
이 차이 <gasps> 이만큼 쪼그라들었어, 그 사이에.
자르니까 또 쪼그라드네.
그 다음에 아, 칼질을. 오오, 뭔 소리야. 오, 이거 알 먹어야 되는데. 내장을 빼주고.
이 알, 해삼 알이 굉장히 비싸거든요. 야, 뜯어져라. 뭐야 이거 왜 안 뜯어져? 이렇게 많이 날렸는데도 봐봐. 뭐야 이거 입이야? 사실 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. 어, 대충 다 제거가 된 것 같구만. 그리고 이 알은 편집자 줄라 했는데 나를 너무 부려먹었기 때문에 내가 먹어야겠어. 한번 씻어가지고 바로 그냥, 이건 씹으면 안 돼. 자연스럽게. 어우 짜! 오! 오! 아 너무 짜. 아 너무 짜. 어,
약간 그거 씹어 먹으면 약간 멍게 맛 나던데 나는?
어 몰라, 너무 짜. 어?
씹어 먹어야 돼. 그래야지 멍게 맛 나. 맛있어.
어, 오, 오. 좀 악몽이에요. 아, 이거 알은 나 안 먹을래.
그럼 나, 나 줘.
오, 이거 먹을 수 있겠어?
나는 잘 먹지.
겁나 짠데?
걔 위, 걔 위장에 좋다 안 됐나?
없어, 없어서 못 먹지.
그건데?
너무 짜.
나 씻어줘라, 대신.
씻나마나 똑같은 것 같아. 얘는 좀 빨리 들어왔었나봐. 아, 좀 늦게 들어왔었나봐. 뻘이 조금 있네. 얘도 좀 씻어주고. 자, 편집자 양반, 내가 짜서 준다. 한입 해봐.
어! 야!
한번 씻어줄게요. 얘네는 흑삼은 이게 봐봐, 이렇게 문대면 장갑에 이렇게 검게 묻어나와요. 봐봐, 이렇게 검게. 근데 이게 뭐 굳이 닦을 필요는 없고 그냥 한번 이렇게 씻어주고. 해삼은 꼭 차가운 물로 하셔야 돼요. 해삼은 녹기 때문에 좀 뜨거우면. 이제 딱 적당히 먹기 좋은 튀김의 크기 잘라주고, 이게 좀 익히면은 부-, 많이 부드러워지거든요, 전복처럼. 해삼은 이 정도만 해보고, 흑삼, 흑삼도 이 정도. 오, 봐봐, 이렇게 막 묻어나와요. 내가 제일 좋아하는 튀김가루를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감을 모르겠지만, 와, 저 내가 기계야.
다 섞였어. 다 넣어버려요. 그 다음에
오.
이게 젓가락을 가져와서 하려다가
손맛이 있네.
남자는 리알 손맛이지. 이제 기름이 다 끓었어요. 튀김가루 묻힌 해삼을 하나씩, 두 개씩. 이거지, 이거지. 야, 소리는 진짜 맛있다. 해삼이 다 익었어요. 어, 기름, 물이야? 기름이야? 뭔지 모르겠는데 어마어마하게 나오는데?
기름이지.
물 아닐까? 해삼 자체 물이 많아가지고 기름 많이 먹은 건가? 이렇게 해삼 튀김이 완성이 됐어요. 뭐 많이는 안 튀겨봤는데 먹을 만큼만. 아, 냄새 왜 이래?
어떤데?
어, 잠깐만 한번 맡아봐. 내가 아는 해삼이 아닌데?
비린, 비린내가 나는 것 같다?
하, 이걸 먹어야 되나?
먹어봐.
제일 작은 거? 어휴, 와사비나 없나? 진짜 무서운데?
한번 먹어봐.
아, 나 뭐 하나 꺼내줘. 마실 거.
맥주죠?
어, 맥주 줘 그냥. 어, 진짜 냄새가. 먹어볼게요.
소리는 합격인데? 어때? 말을 해, 말을.
이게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하, 먹을 거 못해요. 아니, 먹을 수는 있겠는데 그렇게 막 먹고 싶진 않아. 이게 해삼이 막 오독오독한 식감 그런 걸 많이 생각하시잖아요. 익히니까 오독오독한 건 없는데 씹혀. 씹히는데 오징어 씹는 식감에다가, 아, 이거 뭔 냄새라 해야 되지? 아니, 일단 이, 이게 뭔 냄새가 씹으면 씹을수록 계속 올라와.
나 하나 줘봐.
그러네.
막
식감, 식감은 나쁘지 않은데 향이 좀 이상하네.
그러니까 먹지 막 먹고 싶진 않지.
음, 향이 이상해, 향이.
아, 이거 튀기면 신발도 맛있다는데 신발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대실패입니다 오늘은. 죄송합니다. 이건 먹을 게 못돼요. 때려쳐라.
어,
다음에도 좀 더 이렇게 해산물로 다양한 요리를 도전해 볼게요. 근데 해삼튀김은 진짜 아니에요. 차라리 신발을 먹겠습니다.
사람들이 안 먹는 이유가 있었나 봐. <laughs>
진짜 진짜 망했어요. 하, 수고하셨습니다.